9시. 아침에 티를 마시면서 그냥 이것저것 할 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컵라면을 먹어야겠다. <laughs> 그래서 이거 편의점 가서 사왔습니다. 끓인 라면 말고 컵라면이 땡길 때가 있어. 왜 안 되냐? 2분 돌립니다. 여러분, 현재 시간 12시고요. 좀 이따 나가야 되는데 그냥 코어 위주로 맨몸 운동 살짝 하고 스트레칭하고 이거 먹고 나가려고요. 이더핏 더블 초코맛 덴마크 오트밀크 넣어서 먹겠습니다. 저번 주에 필라테스 두 번째 수업 받고 왔거든요. 근데 <laughs> 받고 나서 이틀 동안 알이 겁나 배겨가지고 완전 운동 등록하기 잘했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 주 2회 필라테스 받고 1회는 개인 운동하는 거가 목표예요. 여러분, 저는 나갈 준비하고 있는데 오늘 뭔가 화장이 잘 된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들게 됐어요. 나갈 준비 다 했습니다. 얼마 전에 산 딥티크 플레르드뽀 이것도 뿌릴게요. 그리고 가방 하나 샀는데 스탠드 오일 거거든요. 얘가 계속 눈에 아른거려가지고 짠! 이런 하얀 색깔이고 이렇게 two pocket bag입니다. 츄비백이라는 거예요. 이거 딱 봐도 수납이 엄청 많이 될 것 같이 생겨가지고 샀습니다.
포장 다 깠고요. 요쪽에 이렇게 스탠드 오일 이렇게 써있고 안에 이렇게 지퍼로 돼 있는 것도 하나 있고 이쪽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짠! 쏙 들어가요. 그리고 공간 이만큼이나 남아서 카메라도 넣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입었거든요. 여기 밑에는 이렇게 원피스고 여기 이렇게 니트 받쳐 입었는데 살짝 부해 보여가지고 머리를 반묶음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코트를 입고 나가려고 했는데 엄청 날이 따뜻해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나가겠습니다. 코트까지 입었습니다. 가방도 들고 나가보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저 역 도착했는데 바보같이 에어팟을 안 들고 왔어요. 아, 진짜 어떡해. 하지만 아이패드 미니가 있으니까 그걸로 끄적끄적 하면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부츠를 신고 왔습니다. 여기는 용산역. 오늘 유튜브 관련된 미팅인데 막 거창한 건 아니고 그냥 약간 앞으로도 잘해보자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그냥 편하게 얘기 나누는 그런 느낌일 것 같고 저는 그럼 미팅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물 핵 귀엽다. 몇 밀리야? 200밀리. 건물 사이에 카페가 있어요. 어딘가요? 여긴가요? 와. 안녕. 완전 특이해요. 2층 가는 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케이크랑 얼그레이 티 시켰습니다. 이거 타이머 울리면은 얼음에 부어서 먹으면 된대요. 여러분, 저는 미팅 끝나고 여기는 용리단길 카페입니다. 원래 유명한 브레디 포스트라는 프레첼 파는 곳 갔는데 완전 꽉 찼더라고요, 자리가. 그래가지고 여기는 더닝이란 카페. 근데 여기도 사람이 엄청 많고 너무 시끄러워요. 미팅은 그 유튜브 MCN 소속사랑 한 건데 엄청 가벼운 마음으로 간 거였거든요. 근데 뭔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설득되는 느낌이 살짝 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좀 고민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서울 온 김에 동생 만나러 가려고요. 동생이 이제 취업해서 서울에서 자취하기 시작했거든요. 이따가 동생 퇴근하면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아이패드 또 끄적끄적 계획 세우고 하려고요. 웨이팅이 있을지도. 오, 여기는 돈가스랑 파스타 파는. <laughs> 이거는 안심카츠고 이건 등심카츠고 이건 토마토 빠샤? 빠샤.
빠시.
빠샤. <laughs> 빠샤. 어우, 와사비 올릴 거야?
어. 아니, 손가락에 힘이 없어. 하루 종일 컴퓨터만 짠.
<laughs> 짠.
음.
음.
부드러워.
촉촉하네. 거기 용산에 그거 있는 거 알아? 그 토토로 카페? 아, 나 거기 가고 싶은데. 거기 근데 그릭요거트 중심인데.
음.
난 테디베르 하우스 가고 싶어.
맞아. 근데 거긴 못 가.
거긴 한 1년 뒤? 응. 응.
잘 어울려.
불맛 나는데 불맛? 나 불맛 좋아해.
언니가 좋아하는 불맛?
응.
어, 뜨거워서 좋아.
난 등심 먹어볼게. 일반적인 돈가스 등심이다. 그리고 축축함.
아, 진짜? 아, 역시. 아니, 여기가 이게 좋아.
여기는 카페 황홀경. 그러니까 자리 있나? 와, 걔 하필 자리 없는데? 있어? 없어? 아, 뭐 다 핫플이야. 동생이 지갑 샀는데 너무 예뻐요. 마땡킴. 근데 8만 얼마래요. 완전 괜찮은 듯.
이걸 보고 샀어. 검은색. 근데 이게 더 예뻐서 이걸 샀어.
그게 더 이뻐.
85,000원이네.
근데 때 탈 것 같은.
맞아.
<laughs> 내 지갑은 이건데. <laughs> 이거.
<laughs> 왜 이거 가져왔어, 근데?
그냥 몰라. 그냥 이게 투명해서 뭔가 보여가지고 좋아. 짠! 아아랑 레몬 그린 티랑 쑥 크럼블 쿠키. 그리고 딸기 케이크 제가 아까 먹었는데 얘가 또 먹고 싶다 해서 또 시켰어요.
언니 커피 없이 살기 vs 면 종류 아예 안 먹기.
에? 아씨, 나 커피 있어야 되는데? <laughs> 근데 면을 아예 안 먹기는 좀 그런데? 면을 선택할 것 같아.
뭘? 면을 안 먹기?
아니, 면을 먹기. 이거는 정말 레몬청에다가 그린 티. 나는 근데 이게 하나도 안 달 줄 알았는데 다 단맛이 있다. 맛있어? 나는 아, 그래?
크림이 엄청 산뜻한 크림이네. 가벼운 느낌.
내가 아까 먹었던 곳이랑 어디가 더 맛있는지 해볼게.
거기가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왜?
용산이잖아.
야, 용산이라고 다 맛있냐?
내가 좋아하는 케이크 맛이야. 가벼운 케이크.
여기가 더 상큼한 느낌이야. 비슷하게 맛있는데?
봐봐. 냅다 손으로 먹어버려.
쑥맛 오져버려.
진짜?
응. 야, 이거 맛있다. 쑥 이거.
일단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
아니, 화병 나 이거 약간.
어, <laughs> 뭔지 알아.
<laughs>
어? 나비?
어, 뭐야?
Yes.
대박.
여기 있다!
뭔데?
왕관.
너 소름 돋는 아이구나? 택배가 왔습니다. 택배랑 이거는 쿠팡. 일단 요거 케이크 상자 같은 데 오네. 이거는 베어그릭스 그릭요거트 유청 분리기예요. 여기에 곰돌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뚜껑이랑 스프링이랑 뭐 누름판 같은 게 있고, 이제 여기다가 요거트를 만들어서 넣고 유청을 분리해주는 거예요. 그릭요거트 그동안에도 잘 만들어 먹긴 했는데 유청 분리할 때 막 그릇들 엄청 생기고 그 면보를 계속 빨아줘야 되고 하는 게 좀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막 찾아봤더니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근데 유청 분리기가 이거 말고도 있었는데 이렇게 스프링으로 꽉 눌러주는 거는 요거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주 비싸요. 4만 원 정도였어요. 근데 후기들이 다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것도 샀어요. 이거는 진짜 만들어져 있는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인데 요거를 여기에다가 넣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기 자취방에서 요거트를 만들려면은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해야 되거든요. 근데 예전에 전자레인지로 해봤을 때는 뭔가 밥솥으로 했을 때보다 요거트의 효능이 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제가 밥솥이 없어가지고 요걸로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밀키트 샀습니다. 이걸로 오늘 점심 먹으려고요. 근데 사실 저는 소고기 샤브샤브를 먹으려고 산 게 아니에요. 버섯이랑 이렇게 다 들어있고 숙주도 있고 소고기도 있고 한데 전 이걸로 마라탕을 먹을 겁니다. 마라탕 이걸로 할 건데 이거 하이디라오 소스거든요. 근데 이게 고추랑 이런 게 너무 커가지고 약간 갈아보면 어떨까 싶어요. 오, 마라 냄새 나 근데. <laughs> 배고파. 이거 사골곰탕. 샹궈 냄새 나, 샹궈 냄새.
마라탕. 솔직히 기대가 전혀 안 되고요. 내가 좋아하는 건두부도 없다고. 이 국물을 먹어보자. 마라 향은 나는데 마라탕 맛은 아닌 느낌. 하지만 맛없진 않다. 고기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 샹궈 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 양념이에요. 샹궈 소스인가? 밥 먹고 요거트! 요거 한번 대충 씻어가지고 밥 먹는 동안 말려놓고, 처음에는 그 누름판 없이 그냥 이거 다 부으면 되는 것 같아요. 부을게요. 오. 이렇게 하고 유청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대로 냅뒀다가 어느 정도 유청 빠지면은 다시 누름판으로 누르더라고요. 냉장실에 넣겠습니다. 컴팩트하네. 지금 한 3시간 정도 지났어요. 누름판 넣고 다시 냉장고에 넣겠습니다. 오! 오! 이렇게 위에로 이렇게 올라왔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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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곰돌이 모양. 이렇게 안 떨어져요. 오! 엄청 꾸덕하게 나오긴 한다.
오늘은 목살 포케. 그동안 오리 포케만 먹어봤는데 목살 포케 시켰습니다. 맛있겠다. 목살이랑 밥. 필라테스 3회차 후기. 힘들었다. <laughs> 개인 PT도 해봤잖아요. PT는 진짜 헉 헉 이러면서 땀 잘잘 나고 막 근육 빵빵 하면서 뭔가 살 빠지는 느낌이라면 필라테스는 코어를 그냥 그러고 부들부들부들부들 이러고 약간 풀어주는? 뭉친 걸 풀어주는? 살짝 교정되는 그런 느낌도 있고. 하지만 필라테스도 다음날 겁나 알이 배긴다. 오, 목살 맛있어. 필라테스도 유산소 조금 하고 밥 잘 먹으면은 살 빠질 것 같거든요. 밥이 제일 문제긴 하지만.
80%가 자기 건강하다고 대답을 해. 근데 기대 수명은 평균 이하야.
<laughs>
미국인한테 설문 OECD 행복지수 이런 거에 되게 집착했던 거 기억나요?
여러분, 그리고요. 신년 계획으로 또 세웠던 영어 공부하기 하겠습니다. 스픽 어플인데 시작한 지 5일 됐고요. 1년치 결제했어요. 는 사실 작년에 1년 구독한 게 자동 갱신됐어요. <laughs> 근데 어차피 하려고 했던 거여가지고 그냥 또 하려고 합니다.
I'm having trouble deciding what to do.
I'm having trouble deciding what to do.
I've been thinking about going to grad school.
I've been thinking about going to grad school.
I've been thinking about where to live.
I'm having trouble deciding what to do after college. I'm having trouble deciding. If I were you, I'd take a year off. I take a year off. I'm having trouble deciding what to do after college. I'm having trouble deciding what to do after college. Going to grad school. I've been thinking about what to do this summer. 여러분, 뭐야 이거? <laughs> 택배인데요. 뭐냐면요. 오, 저 일단은 요런 거 네일 재료 샀습니다. 제가 인스타에서 보고 하고 싶은 네일이 생겨가지고 셀프 네일 하려고. 이거는 젤 네일 램프도 새로 샀어요. 기존에 쓰던 게 진짜 오래되고 뭔가 잘 안 굳는 느낌이라서 이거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젤 컬러 두 개 샀는데 요거는 자석 젤이고 요거는 그냥 요런 색깔. 그리고 자석 젤은 그냥 회색 같은 색깔 샀어요. 어제 본가 가서 젤네일 재료들 본가에 있던 거 가져왔거든요.
셀프네일 했었던 흔적들. 제가 막 손으로 꼼지락거리는 거 좋아해서 셀프 네일도 했었는데, 그래서 막 카디비처럼 연장해가지고 막 이렇게도 했었거든요. 그랬는데 좀 안 하게 된 이유가 직접 하면은 지속력이 너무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자석젤 한 번도 안 해봐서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일단은 케어하고 전처리부터 하고 유튜브를 보면서 할 거예요. <laughs> 자석젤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가 오, 오.